엠티 브이로그.
부메랑 부메랑.
뭐 스케일?
히사시부리.
아.
와타시와 오빤주 우사기 데스.
히사시부리가 뭔 뜻이, 뭔 뜻이야?
히사시부리 오랜만에.
오빤주 우사기.
와우. 와우.
어, 맞아. 먹어도 될까요?
마음하면 어떻게 말을 해야지.
먹어도 될까요?
그 먹지 말라면 안 먹을 거야?
원래 이런 자연스러운 게 브이로그라고.
라고 말하면 비비컴 나? 빨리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저거 너 이사 기장이 건배사인데 건배사.
맛있게 먹.
와. 와. 이런 거 좋아, 이런 거.
이상 직장이 누구야?
예, 예, 예.
몰랐네.
아, 재밌다.
살면은 시범을 보이지 않나?
웃기다.
이거 맞아?
좀 더 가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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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. 아니, 아니 중심 중심 가까이. 더 멀어져야 돼요.
다음 다음 노래로 가자.
어, 더 멀어져야 돼. 더, 더, 더.
더 멀어져야 돼.
더.
아, 이거 안 안 될 것 같은데?
머리.
오빠 나 자리 바꿔.
탕후루도?
좋다.
술,
잔잔하게 다들 잔잔하게. 부메랑 부메랑 뭐 이렇게.
술, 슬슬.
술, 짠, 부메랑.
아하.
부메랑, 쟤 뭐야?
이 새끼 뭐야?
아.
야, 술 안 들어?
아.
야.
술 안, 안 마실 거야? 응? 술 안 마실 거야? 마실 거야.
맛있는 덕광종.
신난데.
헐, 너무 좋아.
와, 씨 맛있겠다.
아, 이러면 이제 술 들어가지 또.
너무 좋아.
와, 존나 맛있겠네. 그리고 이거 좀 남는다 나중에. 그럼 이제 중간에 계속 먹으면 돼. 맛있어.
나 지금 배불러서.
아, 약간 냄새가 냄새가 지린다. 와, 와. 사진을 왜 찍어?
캡처.
캡처를 찍어 왜 하는 거야 도대체? 이 순간에 뭐 특별하니?
아니.
아, 개웃겨. 얼굴 개빨간데? <laughs> 괜찮아.
한번 보여줘, 한번 보여줘, 한번 보여줘.
아, 진짜? 아! 어머, 어머! 그걸 이제 말할까?
싫어. 야, 할 수, 할 수 있다.
아, 아.
저, 저, 저.
야야야. 지금부터 시작할게.
원래 네.
이제 저기 잡히는 사람 그냥 한 잔씩 마시는 거야.
잠깐만, 잠깐 그거 하자. 우리 중에 열 명 이상 현도 치면은 한도가 한 잔 마. 한
현도 뒤통수 같아. 현도, 현도 뒤통수, 뒤통수.
열 명이 차례대로. 안 하면 너한테 걸리면 한 잔씩 마시고 빠지면 되고, 너를 찍고 간 사람이 열 명이 넘어가면 너도 한 잔 마셔.
준비. 시작.
뭐야?
아니 나 안 해. 나 뭐야 뭐야.
니 뭐 왜 안 해? 너 안 해? 안 해? 안 할 거야?
안 할 거야.
들어가. 안 하는 건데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, 개웃기네.
너 나가. 누가 더 많이 때리는 거야? 되게 불안정한 어? 예? 아니 아픈데요? 너무 나가서 안 돼 그냥. 아 나갔다 나가줘.
그대.
아 너무 많아요. 부담스러워요. 아 예? 뭐라고 치셨습니까? 어! 오케이. 들어와.
아, 오케이.
죽습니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?
죽었습니다 하면 다 엎드려야 돼. 일어서 있는 사람.
어, 진짜?
진짜? 바로 할게 그러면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 이거 이거 걸려야지.
그걸 속아 내가 하겠니 그거를? 무궁화 꽃이 죽었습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, 개악수 개웃겨.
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?
아니 엎드리는 게 아니고 누워있는 거 어떡해요? 아 이거 에바.
쟤는 저기서 뭐해?
야 채연이 그냥 자고 있잖아.
아니 그냥 취침 취침을 취하고 계신데? 어.
움직였대. 저기 저기.
근데 이제 무궁화 꽃 피었습니다 할 때 뒤통수 타다닥 소리 나는 거 아니야?
쟤는
다
너무 뭐야 어, 뭐야 뭐야 이거는 방금 뭐야 이거?
채연이다.
뭐야? 아니 내가 잘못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.
이거 디핀 다크 초코 구슬 아이스크림.
지 혼자 구슬 아이스크림 먹는 것
어?
신상인가 본데?
봐.
진짜 디핀 다트가?
어, 처음 들어보는데?
먹네?
디핑 다크?
야, 내가 오
디핀 다트.
그게 그 구슬 아이스크림 영문명이야.
쿠키앤크림 사라 그랬잖아.
<laughs> 야 근데 이거
근데
회사명이 그거야.
근데 경민이가 혼자 자기 돈으로 샀어.
아니야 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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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냥 초코였어.
맛이 뭐야, 맛? 아, 초코 초코.
왜? 먼저 알았는데?
디핀 다트 초코인 줄 알았는데 그냥 초코였어.
딥한다는 초코가 뭐야?
디핀 다트 초코인 줄 알았는데 초코였다고.
나 신상인 줄 알았잖아.
나이스! 어? 아 병신! 아니 병신! 아 왜 이렇게 못해?
당장 찍어, 당장 찍어, 당장 찍어.
누가 찍어? 집에 이거 핸드폰. 아, 너네 누가 핸드폰 이거 이거 해 찍어줘 찍어줘.
당장 찍어. 아, 이쁘다.
야, 돌려, 돌려, 돌려.
손이 없어.
아, 아, 이거 한 줄로 서가지고 글자 하자.
다 하나 더 남고.
한 줄로, 한 줄, 한
나도
나도
줄로.
나도 할래.
할래. 우와, 짱이다. 우리 진표.
언니 이거 잡아요. 아 뜨거.
더 멋있다.
아, 다
아.
야, 딱 찍으려니까 꺼지는 거 뭐야 이거?
꺼져, 다 꺼져, 다 꺼져. 에이.
<laughs> 야, 야.
아, 아, 어.
사진에 나오겠지?
어, 내 눈, 내 눈에 빛나, 내 눈에 빛나.
아니, 근데 너무 호려하는데?
We magnetize 인정할게. This time I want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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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Like it's
이런 거짓 시절에 아롱별이 그게 뭐가 틀린지 도국님이 주신처럼 나를 그저 기대하지 몰라. Just working 어디로 가는지 몰라. 정말 내 날아갔어. I don't see you anymore.
Anymore.
네 삶을 다 뒤집어버리는 게 I'm sorry you make me so crazy. You know you 네 맘으로 들어갈게. 어린 나인데 Why you try 사뿐히 안내해줘. Yeah.
이 노래 알아?
이노의 눈물, 이노의 눈물.
이 노래 존나 좋아해.
네가 아니야. 근데 몰라야 했던. So baby don't cry, cry. 내 사랑이 널 지킬지.
이거 마시고 죽다. F M I F M I.
안녕, 안녕, 안녕하십니까? 민족사랑 단결홍해 무적공대 불꽃 신화 전진화공 저희가 스틸러스 이상 기차 갖고 있네. 삼, 셋, 넷. 내 이름 뭐라고? 뭐라고? 재밌게 놀다 갑시다.
저는 젓가락 주세요. 육개장. 두 개 먹자.
그냥 맞아 맞아.
어, 그건 몇 번 사야 돼. 어, 한 병 가지고는 조금
여기까지 다 보이나?
아, 뿌이 하세요. 귀요미들.
이건 셀카로 찍어. 셀카 찍어, 셀카로.
어,
아, 없어?
Wait.
바로 셀카로 찍어. 오, 와, 진짜 셀카로 찍네.
좋아, 좋아.
찍는구나.
분위기
약간 디카 감성이네.
우와, 너무 잘 나온다. 좀 나눠. 좀
아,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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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.
좀 몇 개 몇 개 몇 개 태웠게 했는데.
아, 괜찮아 괜찮아.
태운 거는 내가 태웠어.
아니, 근데 아, 그럼 은서가 잘한 거네.
은서가 잘했지.
은서가 잘한 거네.
은서 은서가 잘했지.
알아서 잘 들어.
아, 여기 있구나.
맛있다.
야, 이거 이거.
아니, 얼굴 왜 이렇게 빨개?
들에게
차차 타고 갑니다.
와우. 와우 와우. 우리 조 이름은 와우.
음. 재밌었어요, 대성리.
야, 우리 마지막 엠티인가?
어.
이 학년이니까.
어.
와, 진짜 마지막 엠티다.
재밌었어요.
내가 또 언제 엠티에 가겠니?
모두 안녕.
팡팡 엠티나 가겠지.